오늘 금요일입니다. 잠시 기도하고 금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금요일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소망과 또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귀한 시간 말씀을 들을 때 또 말씀을 바라볼 때 믿음의 귀가 열리고 또 믿음의 은혜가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도와주시고 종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옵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또 날마다 새로워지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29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만찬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지요.
그의 자신의 죽음과 또 부활, 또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또 죽음을 당하시기 전에 자신이 당할 십자가의 고난, 그것을 예고하셨고, 또 자신의 제자가 자신을 배신할 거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동요 없이 그렇게 받아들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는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야, 네가 나를 배신해. 내가 너를 어떻게 3년 동안 너와 이렇게 지냈는데 너 그럴 수가 있니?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리고 오히려 그와 같은 사건이 미리 알았다면 그렇게 하지 않도록, 야, 넌 이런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너는 좀 다음에 내년도에 한번 다시 훈련을 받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먼저 1년 후에 또는 2년 후에 탈락시킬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가셨습니다. 끝까지 가시고 그 죽음까지 자신의 길을 가셨는데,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또 모든 사건을 알고 계셨죠. 알고 계셨지만 그것을 받아들여서 자신의 고난과 죽음도 정확하게 알고 계셨고, 또 이스라엘의 미래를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다시 내가 올 텐데 마지막에는 고통이 있을 것이다. 환난이 있을 것이다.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이 이 무화과 나무가 꽃이 피고 이제 그 가지가 무성해지면은, 가지가 무성해지고 이파리가 많이 생기면은 이제 마지막이 가까운 줄 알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마지막 절에 인자가 택하신 백성들을 사방에서 모을 것이다. 권능을 가지고 구름을 타고 올 것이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말씀하시고 마지막까지 희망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마지막까지 끝까지 변치 않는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절대로 이 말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왜? 얼마나 완고하고 강한 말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흙으로 변하죠. 사람은 흙으로 변합니다. 사람은 다시 태어나서 또 다른 생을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흙으로 변하고, 또 영혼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세계로 또 다른 차원으로 이동하는 것이죠. 몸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 육신이 똑같은 몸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몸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소마, 영적인 몸을 말하는 거예요. 저 같은 이 육신의 몸은 분명히 땅속으로 들어가면 구더기가 달게 먹을 것입니다. 땅으로 내려서 거름이 되고야 말 것이고 언젠가는 뼈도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육신은 본능적으로 흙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잖아요, 흙은. 그렇지만 우리는 육신을 딛고 일어서서 우리는 영혼이 저 하늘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다. 하늘을 향해 달려가야 할 그 존재의 집을 짓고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존재의 집을 짓고 살아가는 하나의 살아있는 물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우주, 한문으로 보면 우주라고 하는 것이 집이라고 하는 뜻이죠. 지부, 집주. 예, 우리는 집으로 가야 됩니다. 큰 집으로. 예, 큰 집으로. 아버지 집으로 가야 됩니다. 아버지 집으로. 그곳엔 쉴 곳이 있습니다. 아버지 집에는 모든 것이 풍성합니다. 아버지 집에는 모든 것이 가득하고 모든 여유로움이 가득하고 모든 찬양이 가득합니다. 그것을 미리 예수님은 내다보고 계셨다. 그리고 그 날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사역을 하고 그 죽음을 받아들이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예수님의 마음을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안다면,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을 하나의 어떤 거래의 대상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아버지께로 가는 길임을 기억하고 우리도 다시 그와 같은 길에 대한 이유를, 본질을 찾아서 우리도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제자들도 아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가? 예수님이 왜 저러시지? 그리고 십자가를 지는 것을 오히려 막았습니다. 예수님 가시면 안 돼요. 예수님이 왜 우리를 두고 가시려나이까? 우린 고아처럼 내버려 두십니까? 그 길을 어떻게 우리가 찾아간다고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십니까? 예, 도마가 그랬죠. 또 베드로는 절대 안 됩니다. 예, 죽으시면 안 됩니다. 막았죠. 그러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의 일을 네가 막는구나. 그리고 베드로는 또 검을 가지고 싸우려고 했습니다. 말고의 귀를 베어버렸죠. 이놈들이 우리 스승님을 잡아가려고 해. 그리고 이제 가룟 유다는 이 선생님은 이제 우리를 포기했구나. 3년 동안 나는 내가 수고한 값은 뭐지? 차라리 예수님을 팔아버리자. 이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아버지의 유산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담담히 받아들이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추적해야 할, 우리가 찾아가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용서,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려고 했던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려고 했던 아버지의 뜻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는 선한 그 메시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선한 목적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칼럼에 보면은 유월절 만찬에 예수님은 어떤 노래를 부르셨을까? 예수님은 어떤 찬양을 부르셨을까? 라고 하는 의문을 던집니다. 그럴 때 시편 118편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런 찬양을 부르셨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시편 118편을 이루셨습니다. 시편 118편에 보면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하는 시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말씀을 이루시고 또 맨 마지막 절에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선하심은 영원하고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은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눈앞에 두고 그리고 자신을 배신하는 그 제자를 바로 눈앞에 두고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은 찬양을 부르시지 않았을까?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우리는 영원한 존재를 부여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그저 우리는 의미 없는 삶을 살다가 그냥 떠내려가는, 이제 그 사라져버리는 물거품과 같은 인생, 허무한 인생 또는 구차한 인생, 짐승과 같이 그저 살다가 그냥 이름 없이 그냥 뜻없이 그냥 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치 있는 인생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것은 예수님이 오늘 분명히 말씀하신다. 이것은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이다. 아주 강력한 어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변하지 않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 이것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에게 부활의 존재를 위해서, 영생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또 그 유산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는 그 은혜의 빚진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지, 우리가 예수님과 거래하면서 예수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예수님 갚아주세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 왜 나한테 이렇게 고난만 주십니까? 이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님은 우리를 곤경에서 구원해 줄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풍성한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오늘 또 말씀하시고 또 마지막까지도 흔들리지 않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메시지를 저와 여러분이 붙들 때 하늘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늘 경험하는, 그리고 이 땅에 살면서 어디 있든지 간에 하늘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때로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나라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와 예수님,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과연 나의 삶과 나의 고통을 그분이 어떻게 하신단 말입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때로는 두려워하고, 때로는 이제 우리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지며, 때로는 불신과 때로는 고통 속에, 때로는 두려움 속에, 때로는 이제 불신과 냉담함 속에 살아갈 때도 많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아버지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였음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시 생각하게 하시고 아버지 나라로 부르셨다는 이 아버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밝고 빛나는 아침을 향해서 흰 옷을 입고 떳떳이 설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나아가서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품고 이 땅에서 은혜의 빚진 자로서 선한 열매를 맺는 그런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금요일 메시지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